안녕하세요, 다미입니다. 이번 영상도 역시 스테이지 공략인데요. 어 뭐야? 저번에 이제 어? 구 다시 십육 스테이지에서 멈췄죠? 이제 새로운 녀석들이 나와요. 이름은 삼색크림 부기맨. 대충 눈덩이를 만들고 돌굴러가요를 시전하는데 진짜 개압 누나? 누, 누나? 네, 감초를 빼고 석류를 넣었습니다. 절대 감초를 넣으면 못 깨서 그런 게 아니라 퓨어바닐라가 없으면 허브 석류를 써야 되기 때문이에요. 스킬 순서는 석류와 닥초, 그리고 라떼 누나로 고정 후 레이즌 마무리입니다. 응? 부기맨 상대법 알려드릴게요. 대충 굴러올 것 같다 싶으면 허브를 사용해줍니다. 지금쯤? 아, 아, 큰일이네요. 큰일 날 뻔했네요. 느낌이 약간 쎄하죠? 허브. 마치 도토리 여러분들처럼 귀엽네요. 응? 왜요? 어? 구 스테이지 절반 정도 오셨으면 슬슬 이제 석류와 뱀파이어를 키우는 게 좋아요. 멀리서 poking하는 와플 하나 자르고 시작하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. 십 다시 이 스테이지부터는 뱀파이어 필수입니다. 그러니까 천천히 키워주시면 좋아요. 구 다시 십칠 여기 마지막 구간만 봐도 알 거예요. 자, 이렇게 poking하는 녀석만 세 녀석입니다. 누, 누나. 저처럼 멋있네요. 무튼 뱀파 석류를 천천히 준비해 주셔야 돼요. 구 다시 십팔 스테이지도 레이즌 누나 덕에 무난히 깰 수 있겠네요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.
누나 최고야. <laughs> 무튼 알려준 스킬 순서로 나아가시면 돼요. 석류 먼저 사용해도 좋아요.
그분을 위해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 숨어도 소용없어.
레이즌 누나는 메인 딜러라 신중하게 써야 됩니다.
무럭무럭 자라라.
봐. 숨어도 소용없어.
이렇게 딜이 부족해서 와플이 남으면 버텨야 되기 때문에 석류 허브 다 써줍니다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 숨어도 소용없어.
구 다시 십구도 똑같이 해줍시다. 어? 여러분처럼 귀엽네요. 무난하게 깨줍시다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 그분을 위해 숨어도 소용없어.
쉽죠? 구 다시 이십부터는 초코크레페 스파이더라는 녀석이 나와요. 장난은 이제 그만 진지하게 해볼게요. 다크초코로 방어력 먼저 깎아줍니다. 그 다음 석류, 라떼, 레이즌. 처음에 석류 먼저 쓰셔도 돼요. 힐보단 공격력 버프가 핵심인 쿠키거든요. 공buff 받은 레이즌 누나는 앞라인 와플을 박살냅니다. 아! 자, 이제 초코크레페 스파이더가 나오는데 이 녀석은 이제 뒷라인에서 poking이에요. 앞으로 계속 많이 나오게 됩니다. 두 개씩 나와요. 그래서 뱀파를 키워가지고 하나 자르고 시작하는 게 중요해질 거예요. 이 다음은 허물어진 도시인데 여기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 아, 맞다. 계정평가 한번 해볼까요? 피해 안 주는 거니까 해도 괜찮겠죠?